네, 안녕하세요. 제가 이번에는 두 개의 미니어처 만들 건데요. 아까는 DIY를 소개했었죠? 사과 여기 샐러드 만들기랑 초코칩 쿠키 두 개를 만들 거예요. 우선은 처음에는 과일 샐러드를 만들 건데 여기 그릇에다가 이거를 여기다가 좀 옮기자. 괜찮아. 너 어차피 립밤 만들 때 찍혔잖아. 저 립밤 만들 때 같이 찍었던 귤이고요. 그 다음에 DIY를 만들어주신 레인보님입니다.
안 나와. <laughs> 야, 우리 이쁜 척했다가 유튜브 욕먹는 거 아니야?
우선 그릇에다가.
그러게.
아니야, 나 셀카 한 거에는 그런 거 안 나왔어.
죄송합니다.
그다음에
다 안 털렸어.
죄송합니다. 죄송합니다.
다 안 털렸다고.
어머머.
다 안 털렸어.
알았어.
너무 막 하는 거 아니야? <laughs>
<laughs>
다 흘렸어. 그리고 요거는 파슬리 표현제로도 쓸 수 있어.
오호. 되게 섬세해서 이런 것도 어떻게 만들었을까 생각해도 정말.
이런 거는 표현제를 따로 팔아. 설명서를 해야지. 설명서 안 나오는데
자, 과일 샐러드가 <laughs> 벌써 완성됐습니다.
완전 간단해.
그 다음에 초코칩 쿠키를 만들 건데 우선은 쿠키용 점토를 뜯겠습니다.
그래서 이거 잘 기억해야 돼. 요거를 그릇을 표현제로 그릇을 난 표현용 점토는 그다지 많이 안 필요할 거야. 밑에 한 요만큼만 써도 되니까 나머지를 일단 그릇에 만들어.
어머, 어머, 안 돼.
그릇을 만들고 어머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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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잘 안 뜯겨.
어머, 어머, 어머.
이걸로 그릇을 만들고 여기에 일단 1을 이렇게.